자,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팔일 오후 여덟 시 삼십일 분 이십팔 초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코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오전까지 시장 굉장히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었죠. 뭐 최근에 이제 김치코인들 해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장이었기 때문에 그런 장들은 제가 좀 뭐 언급을 원래는 잘 안 합니다. 왜냐, 시장 자체가 어려울 때 김치코인들 서부터해서 시총 좀 낮고 이런 코인들은 잘 안 다루는 편이기 때문에 굳이 언급을 안 했던 부분이고요. 하지만 매매적인 부분들은 뭐 몇몇 부분을 좀 했던 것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제 스타일의 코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언급을 안 했고요. 우선은 비트코인 흐름을 먼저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어제 방송 키면서 말씀드렸을 때 하락 N자의 목표치까지 왔고 저점을 찍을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봤던 것이고요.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이 어제 나와 있을 겁니다. 어제 하락 N자의 목표치에 대한 부분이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관심 코인들 재공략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리플, 이더리움클래식, 폴리곤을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어차피 제가 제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관심 코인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 채널이 개설된 지 이제 한 달 정도 좀 됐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테스트를 하고 실질적으로 찍은 것은 요때부터 이제 찍기 시작한 건데요. 요때 관심으로 쎄타토큰, 질리카, 아이오타, 솔라나, 그 다음에 엔진, 샌드박스, 비체인, 그 다음에 도지, 체인링크, 디센트럴랜드, 그 다음에 베이직어텐션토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제 채널에서 관심 코인으로 보고 있는 코인들은 한 이십 가지가 되나요? 저는 어차피 이 이십 가지 내에서만 매매를 합니다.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볼 필요가 없어요. 저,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결국은 전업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한 얘기 또 하고, 그러니까 한 얘기 또 한다는 의미가 뭐냐면 말씀드렸던 몇 주 전에 말씀드렸던 코인 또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저의 관심은 딱 한 이십 가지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저는 거기에서밖에 매매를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제부터 다시 재공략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코인들 다시 언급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이죠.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오늘 시장에서 시장이 찌글찌글하는 가운데서 상승률 상위에 대한 코인들이 지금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엔진코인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 뭐 디카르고도 언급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요. 리플 보이고 있고 쎄타토큰 보이고 있죠. 자, 어, 제가 웬만해서는 제가 수익난 코인들은 잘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어, 지금 현재 구간에서 과거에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삼 주, 사 주 전부터 언급을 시켜드렸던 코인들이 일단 상승률 상위에 있기 때문에 일단 요 코인들 위주로 하나씩 보면서 제 나름대로 생각 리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는 대략 구백 원대 매수를 해서 한 삼천이백 원 근처에서 다 정리를 했던 코인이죠. 근데 기간 조정 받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어차피 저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매매를 다시 하고 있다, 보유를 하고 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샌드박스는 대신에 삼 일 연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목표치는 대략 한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참고를 그냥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제 말이 모두 다 정답이다 뭐 이런 건 아니겠죠. 하지만 샌드박스는 저의 효자 또 수익을 많이 크게 줬던 코인이기 때문에 뭐 저 나름대로 아직까지도 관심을 갖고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까지만 그냥 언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 요 코인 팔백 원대, 구백 원대 공략을 했던 코인이죠. 구백 원대 공략이 들어갔, 갔습니다. 실질적으로 구백 원대 공략이 들어가서 대략적으로 사천사백 원 구간대에서 물량 정리를 한 코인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요 코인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공략을 들어갔던 거는 요때죠. 대략 십일월 십일일 날 들어가서 대략 한 사천백 원대 다시 매도를 했는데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우상향에 대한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끝난 부분이 아니죠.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저 스스로는 재진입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는 코인이 디센트럴랜드가 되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는 최근에 박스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데요. 대략 추세에 대한 부분은 요 라인대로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샌드박스가 원래는 더 약했어요, 디센트럴랜드보다. 하지만 샌드박스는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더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디센트럴랜드는 쫓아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당연히 언급을 시켜드릴 코인 엔진코인은 제가 대략적으로 이천이백 원대, 이천삼백 원대 언급을 시켜드렸던 코인인데 요 코인도 대략적으로 한 삼천육백 원 정도에서는 끝낸 종목이고, 하지만 끝나지 않았죠. 왜? 샌드와 디센트럴랜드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엔진코인이 못 갈 이유는 없는 거죠. 지금이라도 지금 요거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스토리지 관련된 부분 한번 언급을 시켜드릴게요. 스토리지도 마찬가지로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코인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요 라인대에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 요 라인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으로 이천삼백 원 구간대에 오면은 뭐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관심 종목을 추가를 하고 있지 않은데 스토리지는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야 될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아울러서 쎄타토큰 또 언급을 시켜드릴 수밖에 없죠. 쎄타토큰 제가 칠천오백 원대 공략을 들어가서 대략적으로 구천칠백 원 라인대에서 털고 나온 코인인데 지금 현재 코인 위치를 봤을 때는 매수한 가격 근처까지 왔죠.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까지 왔기 때문에 다시 당연히 밑에서 줍줍 공략에 대한 부분 해도 되지 않을까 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한 가지 더 언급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요 코인까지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라이트코인입니다. 라이트코인. 자, 라이트코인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요거 추세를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요런 추세를 하락 쐐기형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하락 쐐기형, 즉 추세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와중에 이 정점에서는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화끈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코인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한번 다시 한번 노려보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이 라이트코인은 이런 하락 쐐기형이 보통 나오면은 일반적으로는 아랫방향보다는 윗방향에 대한 부분이 더 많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코인은 윗방향에 대한 부분을 한번 노려보셔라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관심코인 그래서 말씀드리면 스토리지, 그 다음에 쎄타토큰, 라이트코인 이 세 가지 코인으로 아마 방송이 나갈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샌드박스, 디센트럴 이런 코인들은 뭐 괜히 자랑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관심 코인 이전에 관심했던 부분 리뷰로 보시고 만약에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재공략을 할 수 있는 가격대에 대한 부분은 만약에 온다고 하면 다시 공략을 할 수 있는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